형님의 그 애청자로서 자동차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카진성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하꼰대 형님 출격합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그 작고 소박한 유튜브 채널인 하꼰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하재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식사 자리는 굉장히 재미없고 지루한 컨텐츠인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좀 고마움을 표할까 하다가 좀 식사를 대접하자 이런 의미로 좀 준비를 했고, 이제 모든 분들을 모실 수 없다 보니까 저희가 나름 저희 팀장님께서 이제 엄선해서 이렇게 자리를 좀 마련하게 됐습니다. 나름대로 저희 팀장님의 기준이 이제 좀 인생의 결이 비슷한 분들을 나름대로 엄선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꼭 저보다도 뭐 이렇게 좀 옆에 있는 분들하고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그래서 좋은 서로 에너지를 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하꼰대 형님께서 꼰대답지 않게 짧고 굵게 아주 임팩트 있게 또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일단은 자기소개 느낌으로 했다가 이따가 질의 느낌으로 처음부터 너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종화라고 하고요. 나이는 89년생 뱀띠입니다.
저는 한예찬이고요. 91년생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88년 35살 장윤호라고 하고요.
저는 92년생이고요. 저는 헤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15년 동안 일을 했고.
안녕하세요. 저는 80년생이고요. 지금 러닝 코치도 하고 있고 대회도 진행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37살 조규성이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육군 장교로 군복무 중인 사람이고요. 그 99년생, 여기서 제일 어린 것 같은데.
저는 88년생이고요. 36살이고.
네, 저는 87년생 토끼띠고요. 온라인 사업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저는 92년생 안재환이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91년생이고요. 광고 마케팅 회사 운영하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진이라고 하고요. 79년 44살이고요.
포장마차나 대화를 하건데
음이 너무 좋아서.
재밌어. 댄스 음악이나 틀어달라고.
댄스 음악을.
예. 진짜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뭐 하러 왔어요?
저는 아침에 예복 맞춘 게 있어가지고 예복 잡고 가지고 가러 왔습니다. 되게 유튜브 채널이 되게 시끌벅적한 친구인데 되게 본 모습이 진중한 사람이거든요.
너무 달라서.
아, 그래서 진짜 그런 모습을 좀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내 머리 갖고 오지 말라 그랬어요, 가방.
아, 근데 이제 저 친구, 저 젊은 친구거든요. 말하는 친구 PD가. 예, 이 친구거든요. 생각보다 나이 차이 많이 나보니까 이 친구한테 말을 하니까 제가 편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었어. 저리 가주세요. 고민을 하다가 저 친구가 이제 저희 PD 겸 작가 역할을 하는데 반말로 할까 존댓말로 하는 게 좋냐 그랬는데 편하게 반말로 하시라고. 존댓말 하다 보면 이게 좀 사람이 격식이 좀 생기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편하게 했는데 어떻게 이게 알고리즘이 망가졌는지 갑자기 <laughs> 지금 조회수가 올라가지고.
한마디씩 조금 여쭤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거든요. 대화를 좀 나눠볼까요?
경쟁 상대가 편의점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슈퍼나. 거기서도 계란을 요즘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단계별로 좀 파니까 요즘에는. 그런 허들을 좀 깰 수 있는 만한 메리트가 굳이 이 사람들이 와서 장 보는 김에 계란 사서 갈 수 있는 거를 뭐 계란 따로 결제해야지라고 할 만큼의 메리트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나마 좀 오래 가던 데들을 제가 이렇게 저도 이렇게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가서 이렇게 여기는 왜 망하고 여기는 돌아가지? 이런 걸 좀 궁금해하는 편이라서 보면 단지 내에 오래 있는 데들은 보통 건물주가 월세가 안 나와서 직접 하는 경우들은 좀 이게 오래 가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고정적인 이 임대료가 나가면서 해야 되는 케이스들은 확률적으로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잘 검토해 보셔서 리스크가 좀 없고 뭐 그런 임대료 내시는데 큰 부담이 없는 수준이다라고 하면 뭐 계란이라는 게 이제 보통 다른 매장들 평균 매출이 얼마 되나요, 혹시?
월 4,500, 3,000 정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면? 뭐 계란 팔아서 2,000원, 3,000이면 요즘 웬만한 소형 카페들도 2,000이 안 나오는 데가 수두룩하거든요, 이제. 그게 맞다고 하면 사실 임대료 300, 400 나가도 불가능하지 않겠죠, 이제. 근데 이제 저는 거기서 이제 좀 항상 이제 의심을 갖는 게 이게 다른 매장을 직접 가서 사실 하루만 서 있어 보면 대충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제 이거는. 그 정도 했는데 이게 맞다라고 하면 좀 고민해 보실 문제인 것 같아요. 그게 꼭 내가 안 가더라도 저는 제가 사람을 사서라도 요즘에 뭐 구인공고 같은 데 하루에 한 20만 원 주겠다고 하루만 여기 와서 체크해달라고 하면 할 사람 많거든요. 이교대를 구해가지고. 이게 내가 손해를 뭐 지금 몇 천만 원을 보냐 안 보냐의 싸움인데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세워놓고 보면 정말 말씀하신 대로 하루에 이게 100만 원이 나와. 그러면은 빨리 잡아야겠죠, 이제. 그걸 한번 회장님이랑 단가를 보셔야 될 것 같다. 예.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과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세무 노무를 같이 한다고 했을 때 거래처를 바꿀 정도의 유인이 되려고 한다면 어떤 점에서 저에게 포인트가 있어야 될지, 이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랑 또 소비자가 생각하는 부분은 확실하게 다르니까 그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같이 하는 데라고 해서 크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아요. 내가 지금 절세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정말 절세 잘하는 세무사한테 맡기고 싶지, 또 우리 노무부서를 정말 하고 싶은데 이걸 두 개 같이 한다고 해서 이게 마트에서 파는 상품이 아니잖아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무나 노무 같이 한다고 해서 무언가 전문성이 느껴지지 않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도 세무나 노무 전문으로 하시는 분을 찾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예를 들어서 상품에도 지나가다 이마트에서 뭐 라면에 말아먹기 좋은 밥이라고 하는 햇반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똑같은 햇반인데 그렇게 하니까 소구점이 명확하게 좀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누군가의 전문 노무사라던가 세무 그런 걸 좀 찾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노무가 일단 두 종류가 있잖아요. 노무사분들도 보통 한쪽은 취업규칙, 뭐 월 이제 급여 대장 이런 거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고, 반대쪽에는 컨설팅 위주로 뭐 이제 정부지원금이나 뭐 인력에 대한 뭐 4대 보험비 반환이나 이런 걸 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게 양립을 잘 못하더라고요. 파트가 다르다 보니까 결국은 뭐 물론 사무장님들이 하시지만 결국에는 메인 노무사가 이걸 이제 컨트롤 해야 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통 제가 보면 앞에 선배들이 할 때는 보통 이유가 있더라고요. 모든 업이 이거 둘 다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이거 같이 안 하고 이게 하나만 하지? 이랬을 때 막상 이제 내가 그걸 해보면 보통 느끼는 게, 아, 이것 때문이구나 이런 게 올 때가 많아서 그걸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비슷한 의견인 게, 그러니까 세무를 어떤 세무의 영업을 높이기 위한 노무사 획득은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아요. 난 세무사고 나 세무 전문가인데 내가 노무도 좀 추가로 봐줄 수 있어. 이거는 가능하지만 나는 세무하고 노무도 둘 다 하니까 비용을 나한테 두 배를 줘야 돼 라고 하면은 이건 좀 거부감이 있을 것 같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하거나 뭔가 하는 게 그걸 통해서 뭔가 본인의 사업이나 뭔가 하고자 하는 걸 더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학군대님은 그런 목적으로 하시는 건지 아니면 유튜브 채널 하시는 데는 또 나름의 궁극적인 목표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예.
근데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건 사실 저는 이런 카메라나 이런 게 이렇게 주목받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막 태생이 관종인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이제 하면서 느낀 거는, 저는 이제 그렇게 좀 어영부영 시작을 했는데 제가 하면서 느끼는 거는 생각보다 이게 비즈니스의 네트워킹에 되게 도움이 된다고 느끼는 게, 지금은 1인 미디어 컨텐츠를 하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라는 경계가 딱 있는 것 같아요. 다음 달에도 보통 이제 모임을 나가면 거기 이제 뭐 50만, 100만 되는 유튜버 애들이 막 모여요. 그럼 저도 거기 참석을 한단 말이죠. 그들이 저를 봤을 때, 우리 크리에이터 대단한 사람 같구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죠. 학고 유튜버지만 제가 어쨌든 이제 작은 회사의 대표이기도 하고 뭐 이런 베네핏이 있다 보니까 어울리는데, 거기서 어울릴 수 있는 중에 가장 큰 이유는 형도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얘네들과 대화가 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는 얼마 안 되지만 나도 그렇게 직원 써봤고 편집자 구해서 고생해봤고 이런 얘기에 대해서 내가 공감을 해줄 수 있고 그런 거에 대한 동질감을 얘네들이 이제 느낀다는 거죠. 이 사람 나랑 같은 고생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제가 이게 좀 안 되더라도 하면 좋다고 하는 게, 저희도 이렇게 모임에 예를 들어 누가 좋은 사람이 있어서 데리고 오고 싶어도 유튜버들만 있는 모임에는 본질이 어떻든 간에 유튜브만 있는 모임에는 하지 않는 친구를 데려오는 게 되게 좀 거북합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내가 네트워킹이나 이런 인적 네트워크가 좀 활용도가 있는 사람이다, 이런 비즈니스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면 좋고, 또 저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비즈니스로 이용하진 않아요. 되게 아쉬운 부분 중 하나예요.
근데 제가 주변에서 보면 뭐 인테리어 하는 그 친구도 그렇고 뭐 이걸로 차를 파는 친구도 있고 건물을 파는 친구도 있는데 이 친구들을 보면 예를 들어 10만이면 100만 유튜버 정도의 수익성을 10만에서 갖고 가요. 보통. 저희가 공 하나를 더 붙인다고 표현하거든요. 생각보다 이게 파급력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런 자동적인 영업 능력이 엄청난 매체이기 때문에 내가 자고 있어도 얘가 계속 영업을 해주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유튜브를 활용하는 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laughs>
저도 약간 사업 하나 이쪽에 관련돼서 문의하려고 했는데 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그런 좀 긍정적 인식을 좀 갖고 싶어가지고 좀
긍정적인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군요. 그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돈을 좋아하시는지 아니면 돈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 건지 그게 궁금했어요.
돈은 그런 것 같아요. 돈은 일단 절대적으로 필요는 한 것 같아요. 비즈니스, 사업을 하는 사람 특히 입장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친한 형님이 이번에 회사를 이제 막 상장을 하는데 자꾸 돈은 얼마든 상관없어. 나는 돈이 필요 없어. 이 얘기를 술 드시면서 계속 하셔가지고 제가 듣다 듣다가 마지막에 좀 얘기를 쓴소리를 한번 했어요. 형님이 대표이사인데 형님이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이 필요 없어도 우리 회사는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나를 따라온 사람을 나눠줄 거야. 이건 괜찮은데 나는 돈이 필요 없어. 나는 이만큼 줘도 상관없고 이만큼 줘도 상관없어. 어떻게 되든 나는 크게 뭐 그런 거 고민하지 않아. 이런 얘기 무책임하지 않냐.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요는 내가 어떤 리더로 서 있고 선봉장으로 서 있다고 하면 그 욕구가 없다는 거는 되게 무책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반면에 또 이게 세상살이가 너무 이게 돈 돈 돈 하는 사람한테 또 돈이 막 가진 않더라고요. 희한하게. 저도 뭐 이제 40년 살았고 한 번 사는 인생이라 이게 정답은 아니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주변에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20년 동안 돈 돈 돈 하던 애들은 오히려 지금 돈이 없고 나는 돈보다는 이상이야 라고 쫓던 애들이 오히려 돈이 많은데 그런 현상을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이건 제 주관적인 시선입니다. 되게 그래서 어떤 비즈니스도 좀 비열하게 하고 냉혈하게 했던 사람들이 어렸을 때 되게 잘 사는 것 같았는데 10년을 더 넘어서 이제 40대가 돼서 그 친구들을 보니까 그 친구들의 입지가 없어. 돈이라는 건 되게 중요하지만 나의 그 정도를 깨면서까지 갈 건 아닌 것 같아요. 돈이라는 거는. 돈에 대한 가치를 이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따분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같이 이제 사업을 하시는 형님분들 뭐 이렇게 좀 같이 잘 지내시면서 좀 시너지 효과를 계속 가져가시는 그런 부분도 사실 제가 원하는 삶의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혹시 저에게 좀 그런 조언을 주실 수 있다면.
만남의 장소가 좀 중요한데 사실 이제 어느 정도 네트워크를 억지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 예.
이제.
예.
저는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되게 저한테 큰 베네핏을 줬던 게 저는 대학원이었어요. 대학원을 가면서 저는 뭐 인적 네트워크보다 훨씬 깊은 네트워크를 많이 많이 받았고 제가 그 베네핏을 지금도 제가 많이 받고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저는 대학원을 지금 요번 거 마치면 제가 두 군데를 더 가야겠다라는 게 제 이제 목표 중에 하나예요, 지금. 그냥 일반 어떤 술자리에서 만나는 네트워크보다 훨씬 더 깊은 네트워크를 할 수 있고 좀 나이 차이가 나고 뭐 해도 같이 어쨌든 배움으로 만나는 자리다 보니까 그런 경계선이 되게 금방 허물어지더라고요, 이게.
네.
그래서 좀 그런 네트워크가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꼭 그게 대학원이 아니어도 좀 뭔가 배움을 매개로 하는 네트워크들은 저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두 번째는 이제 좀 상대방이 필요한 걸 찾는 거죠. 이제 만났을 때 상대방이 어떤 걸 필요로 하나를 보통 찾는 게, 뭐 아까 말씀드린 이제 유튜버들 만나는 경우도 제가 느꼈던 거는 처음 한두 번 만나면서 한 3, 4만에서 한 5만 정도는 되고 유튜브를 하고 있어야지 이 친구들을 오래 만나겠구나라는 생각이 있었고, 어떤 모임의 특성에 따라서 그들이 어떤 좀 필요로 하는 요소들을 제가 좀 빼려고 하는, 예.
네.
뭐 그런 것들 기본적인, 예, 뭐 그런 얘기들인데 그런 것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운동하시다가 다치셨을 때 약간 인생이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을 하셨는지 너무 오래되셨겠지만 그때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사셨는지 궁금해요.
그런 얘기를 어디서 유튜브에서 제가 했나 보죠? 별 얘기를 다 했네. <laughs> 고등학교 때 이제 킥복싱 선수를 했는데 금메달 같은 것도 갖고 있고 했었어요. 그래서 고3 때 이제 어영부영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가지고 하는데 제 나름대로 이제 선배들하고 이렇게 얘기해서 테크 트리가 있었거든요. 저는 뭐 군대를 뭐 UDT 같은 데 가고 뭐 하고 뭐 하고 해서 청와대 경호실을 가야겠다, 이게 제 10년 계획이었는데 무릎을 다치면서 이제 선수 생활 못하게 되니까 이제 다 깨진 거죠. 이게 선수 생활 못하는 걸 떠나서 저는 아, 이거 내가 센 군대를 갈 수가 없는 사람이 됐구나라는 거에서 힘들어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한 3일을 제가 안 나왔을 거예요. 내 인생이 끝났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진짜 손을 놔가지고 공부를 너무 못했고 성적이 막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뭐 고3 때 이제 그러고 나서 집에 들어가서 3일 있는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죽고 싶더라고요. 막. 그러다 3일 만에 정신 차린 거예요. 이제. 아, 뭐라도 딴 거 좀 찾아보자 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뭐가 먹고 살 게 있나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제 눈에 들어온 게 부동산이었는데, 결과론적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그쪽으로 해서 다음 주에 이제 부동산 취업하고 이제 뭐 영업을 좀 배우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회사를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되게 결과론적으로 잘 됐고, 그때 저를 수술했던 그 의사가 있어요. 그 의사가 너는 이거 수술하면 절대 아프지 않을 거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때 어린 마음에 어머니한테도 얘기하기 싫어서 몰래 가서 혼자 수술을 받았거든요. 보호자 동의도 친구한테 가서 쓰라 그러고. 근데 그게 너무 아프니까 제가 이제 그 의사를 한 10년을 원망을 했어요. 그 새끼 때문에 인생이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저걸 못하고 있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되게 감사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분한테. 이거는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이 살면서 내가 되게 뜻한 바와 다르게 막 부딪힌 일이 있을 때 악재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되게 좋은 일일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비슷한 일들이 있을 때 이게 좀 학습이 됐잖아요, 이제. 아, 악재가 되게 나한테 악재가 아닐 때가 있어. 그래서 그 뒤로는 조금 인생이 좀 긍정적이 된 것 같아요. 그 이후로. 네.
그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꿈이 좀 궁금합니다. 목표라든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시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제 꿈이요? <laughs> 아이고, 얘기해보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저는 이제 뭐 작은 목표, 큰 목표가 있는데, 목표 중에 하나는 이제 좀 큰 회사를 만드는 게 이제 꿈이에요, 지금은. 제 나름의 이제 숫자가 있어요. 아침마다 이제 주문같이 읽는 문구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뭐 매출 얼마, 매출이익 얼마, 영업이익 얼마의 회사를 내가 몇 살 때 하겠다라는 이제 좀 하나의 목표가 있고, 그 수치가 이제 하나의 그 모 대기업 한 계열사의 이제 매출 정도 됩니다. 그래서 뭐 편하게 말씀드리면 좀 회사를 키워서 대기업 정도 되는 회사를 하는 게 죽기 전에 이게 제 하나의 꿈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그걸 하고 나면 딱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서 이제 늙어서 젊은 놈들 머리 이렇게 때리면서 이 새끼들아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게 제 두 번째 꿈이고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좀 열심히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저를 이제 어쨌든 이 회사를 만들 수 있게끔 계속 도와주고 옆에서 해주고 하는 인원 중에 가장 이제 측근으로 있는 임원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100살까지 사는 게 제 목표거든요. 저는 한 90대 때 죽으면 관을 차고 나올 거예요. 빵 찬다. 아직 안 죽었다고. 그 사람들이 저보다는 좀 일찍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술을 저보다 많이 먹으니까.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친구들의 임종을 갔을 때 그 친구들이 갈 때 제 손을 잡으면서 야, 이 새끼야 너 만나가지고 내가 한평생 너무 이러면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제가. 거기서 내가 손을 잡았을 때 이 친구들이 야, 내가 한평생 너 하나 만나가지고 너한테 내가 인생 걸고 살았는데 재밌게 잘 살다 간다. 뭐 이런 말을 듣는 게 이제 제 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늦게까지 저는 건강하게 일하는 거예요, 일단. 예, 건강하게 잘 일할 수 있고 회사가 순조롭게 잘 커서 뭐 요는 다 일맥상통하죠. 결국은 회사가 되게 커지면 그런 반대급부들이 당연히 그 친구들한테 갈 거고, 뭐 반대급부가 갔으니까 그 친구 다 욕을 안 할 거고, 뭐 그럼 제가 이제 지팡이를 짚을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요런 게 제 하나의 이제 인생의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대표님이 이제 거기까지 가시는 동안에 이거는 내가 진짜 잘한 판단이다. 그리고 또 아, 이거는 내가 하지 말아야 될 판단이다가 기억이 남는 게 좀 있으신지.
오, 되게 신박한 질문입니다. 뭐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본 질문이어가지고 잠깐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제일 잘한 선택은 딱 이것도 겹치는 얘기지만 운동을 좀 그만뒀을 때, 예, 그때 무릎 수술을 한 거, 이게 저한테는 되게 큰 수술 중 하나였고, 두 번째는 제가 그 전에는 원래 이제 부동산업을 하다가 여기 잠깐 넘어와서 매매 상사를 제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하면서 이제 느낀 게 이 영업이라는 게 한계가 있고, 계속 나갈 친구들은 나가고 내가 얘네들을 계속 잡아놓을 수 없잖아요. 이제 내가 이 매매 상사를 해가지고는 내가 어느 정도까지는 하겠지만, 아, 이 친구들을 내가 계속 케어할 수는 없네. 그다음에 이제 생각한 게 이 매매단지에 매매 상사가 100개 있으면 저희 같은 금융사가 지금 저희는 4개 매매단지에 들어가 있는데 보통 1개에서 많으면 3개 있습니다. 이제 이게 조금 더 테크 트리가 이제 뭐 위아래는 아니지만 이제 좀 더 교집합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그럼 저걸 해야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이제 그때 있던 임원들을 불러다가 그 매매상사 있던 걸 다 쪼개서 줬어요. 니네끼리 이제 먹고 살아라. 어차피 영업조직이니까 뭐 제가 월급을 주는 체계는 아니었으니까. 체계는 이렇게 하고 대신에 니네가 나한테 이거 금융 쓰는 거를 나를 좀 도와줘. 나 초반이니까. 이렇게 제가 한 단계 피벗이 올라갔을 때가 제가 금전적으로 나름대로 여유 있게 살다가 그 시기가 되게 제가 금전적으로 어려웠던 한 해가 있었어요. 이제. 그래서 제가 좀 후회를 많이 했죠. 아, 내가 한 두 그룹만 내가 남겨놓고 할 걸 그랬나? 이거 아깝네. 내가 이렇게까지 어려울 줄 몰랐는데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그게 되게 저를 이제 달리게 만들었고 그게 되게 저를 성장시켰 성장시킬 수 있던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나간다는 친구들한테도 시원하게 그래 나가고 너 직원들 뽑고 너 여기서 키워. 돈 드는 거 알지? 그거 내가 초반에 다 대줄 테니까 키워서 나가라. 대신에 금융만 다 써줘. 그래서 지금도 이제 느끼는 거는 아, 내가 여기서 경쟁하지 않고 얘네들을 내가 아우르려면 한 단계 다음 피벗의 사업이 뭐가 있나를 계속 봐요. 지금도 그걸 계속 보면서 이제 뭘 해야 되나 찾고 있고, 그 시기가 됐을 때 내가 편안하게 이거를 어느 정도 좀 던져주고 나올 수 있는 업을 좀 찾는 편인데, 그때 그 선택이 되게 저한테 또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악의 선택은 최악의 선택이 뭐가 있을까? 아, 최악의 선택은 진짜 너무 최악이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진짜 제가 내년에 결혼을 이제 앞두고 있거든요.
아, 예.
아, 그건 이제 좋은 선택 중에 하나다. 예. 최악의 선택이 뭐가 있나 제가 고민 좀 있어요.
그 직원들이나 여러 지원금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이거를 전문 정말 절세 잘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이긴 하지만 헤어와 메이크업을 같이.
전문성이 느껴지지 않는 건 아니겠지만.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물 이쪽에서 하나씩 좀 받아주실까요? 우리
너무 좋았습니다. 그 스케줄 취소하면서 인천까지 왔지만 그래도 아주 값진 시간이었어요. 선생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 사람도 만난 것도 굉장히 좋은데 하꼰대 대표님의 가치관을 조금 더 깊게 알게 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10만, 100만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운영하면서 좀 이렇게 부딪혔던 분들이나 그리고 제가 하는 고민들을 아마 다른 분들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저한테는 좀 도움이 많이 됐던 자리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꼰대님이랑 여러 구독자분들 만나서 너무 좋았고요. 10만 유튜버까지 다음 달에 다 될 수 있도록 계속 더 좋은 내용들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꼰대 화이팅!
오늘 어떠셨나요, 대표님?
오늘 딱 음식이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김치찌개집이나 갈 건데 포장마차를 섭외했어야 되는데 이런 데 섭외해가지고. 아무튼 오늘 자꾸 소박한 채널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맛있게 식사하고 또 좋은 네트워킹하고 또 제가 뭐 아는 건 없습니다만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거를 성심성의껏 나름대로 답변을 했는데 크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좋은 시간 가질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으셨더라도 구독해 주시는 진짜 많은 분들에게 다시 한번 심심한 감사를 올리겠습니다.
모자 쓰신 느낌에서 그렇게만 두 번.